좋아하시는 오버사이즈가 하나 있다면 가지고 나와주시고, 여기 뒷판에 여기 재봉선 있죠? 목 라인 아래에 재봉선부터 쭉 일자로 재서 여기 끝까지 이제 몇 센치인지 재주시는 거예요. 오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그러면 사슬을 오십 센티미터 길이만큼 뜨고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럼 저도 그만큼 뜨고 올게요. 저는 총 칠십이 개의 코를 떴습니다. 여기에서 사슬을 하나 더 뜹니다. 그리고 실 감아서 뒤집어 준 다음 두 번째 뒷산 코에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와주시면 고리가 세 개거든요. 이 일 번 고리를 이, 삼 번 고리에 한 번에 통과시켜 주세요. 다시요. 실 감아서 뒷산에 들어간 다음 가지고 나와요. 일 번 코를 이, 삼 번 코에 한 번에 통과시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서 총 저는 일흔두 개를 뜰 거고, 뜨신 만큼 쭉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까지 한번 뜨고 올게요. 자, 일 단을 다 뜨셨다면 이런 모습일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사슬 하나를 뜨신 다음 편물을 돌려줍니다. 실 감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이제부터 모든 코를 이렇게 가운데에서 뒷가닥을 거는 이런 형식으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까지는 똑같고 역시 이렇게 두 개의 고리를 통과합니다. 실 감아서 뒷가닥에만 뜹니다. 자, 이렇게 이 단을 계속 원하는 길이만큼 반복하게 될 건데요. 자, 이걸 어디까지 반복을 해야 되냐 보여드릴게요. 바로 여기 어깨선 있죠? 이 어깨선 재봉 라인에서 여기 반대쪽 재봉 라인까지 이만큼의 넓이로 지금 떠주시는 거예요. 저희가 지금 세로로 떠나가고 있기 때문에 네, 여기에서부터 여기 반대쪽 재봉선까지 이만큼의 넓이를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는 총 여든 단을 떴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슬 하나 더 떠주시고 한 뼘 정도의 길이로 잘라서 이 뒷면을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마지막 사슬 하나로 이렇게 매듭이 지어졌고요. 그리고 이렇게 실을 잘랐습니다.
총 여든 단이거든요, 저는. 그 중에서도 이제 그걸 반으로 나누면 마흔 단이잖아요. 그래서 그 마흔 단을 또 반으로 나누면 스무 개씩의 단인데, 양쪽에 스무 개는 어깨로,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저희가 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round neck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. 그렇다는 건 저희가 이제 어깨는 방금 뜨신 편물과 동일한 길이, 동일한 방법으로 뜨겠다는 얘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저는 스무 계단 먼저 뜨고 와서 그 다음에 목 부분 줄이고 늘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스무 단 뜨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무 단 떴습니다. 목 라인 부분은 마흔 단을 떠야 하는데, 어, 이 마흔 단에 가운데 스무 단을 제외하고 양쪽에 열 단씩은 제가 총 열 코를 줄이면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단당 한 코씩 줄이면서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쭉 뜨다가 전 마지막 코를 제외한 나머지 코만 쭉 뜰 겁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또 따라오실 분들은 여기 마지막 한 코만 제외하고 여기까지 같이 떠주세요. 네, 저 쭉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. 자, 한 코를 남겨주고 떴어요. 사슬 하나 떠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이제 편물을 돌려줍니다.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서부터 떠야 되지만 여기 두 번째 코부터 뜰 거예요. 그래서 이 코에서 여기 코로, 여기 코에서 또 다시 여기 코로 줄여준 거죠. 그래서 여기, 여기거든요. 두 개 코로 줄였습니다. 쭉 뜨고 돌아와서는 또 여기까지만 뜨고, 그러니까 한 코를 남겨두고 뜨고요. 다시 그 다음 단을 뜰 때는 두 번째 코부터 떠서 또 내려가고요. 이렇게 왔다 갔다 반복을 할 거예요. 저는 총 열 단을 뜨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열 번을 작업을 해서 총 열 단을 이렇게 쭉 줄여주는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이, 이 다음 단부터 저는 스무 단은 여기, 여기 마지막 코까지 쭉 계속 똑같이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열 단을 다시 늘리고, 그 다음 스무 단은 다시 코늘림이나 코 줄임 없이 이렇게 일자로 쭉 떠나가는 방법으로 떠서 저희가 이 편물을 마무리할 건데요. 아까 저희가 코를 줄일 때는 한 코씩 건너뛰는 것으로 코를 줄였어요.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이제 올라올 때마다 코를 이제 개수를 늘리는 방향으로 갈 거거든요. 저는 지금 여기 아랫부분이 시작이라서 우선 이번 단 쭉 뜨고 여기에서 코 늘리는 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 마지막 코까지 떴거든요. 이 단에. 여기에서 마지막 코에 한 번에 더 뜹니다.
그러면 지금 한 코가 늘어난 거거든요. 자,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로 같은 코에 두 개를 뜨고 내려가는 거예요. 편물의 방향을 먼저 돌려주고요. 실 감아서 여기 기둥코 다음 원래 첫 코에 하나를 떴는데 다음 코로 가지 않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뜹니다. 그래서 코를 또 늘려줬어요. 그 다음 다음 코로 들어가서 하나씩 이제 뜨는 거예요. 지금 저희가 이렇게 두 단째 늘린 단을 두 단째 시작을 했는데 어, 올라왔을 때 마지막 코에 두 개, 내려갈 때는 첫 코에 두 개를 떠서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는 열 단 작업을 하고 그 다음 코늘림 코 줄임 없이 나머지 스무 단 더 떠서 이제 돌아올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앞판을 완성하고 돌아올게요. 네, 이렇게 전 앞판을 다 떴거든요. 맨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사슬을 하나 더 뜨신 다음에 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잡아당겨 주시면 마지막에 뜬 사슬이 이렇게 고리로 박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위쪽은 저희 이렇게 목이 들어갈 부분을 나름 만들어 보았고요. 이 뒷판과 앞판에 이제 겉부분이 될 편물을 서로 맞닿게 해서 이제 여기 목 위쪽을 연결할 건데요. 어깨 부분의 길이로만 이렇게 한 세 배 정도의 길이의 실을 준비해 잘라주세요. 즉, 이렇게 이렇게 한 길게 잘라서 돗바늘로 한 코 한 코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자른 실을 돗바늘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양쪽 어깨가 총 스무 단씩이었거든요. 그래서 스무 단씩 한 코 한 코 한 단 한 단 양쪽을 다 연결을 할 거예요. 쭉 한번 양쪽 어깨를 연결해 볼게요. 시작은 첫 코에 들어가고 여기도 첫 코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실을 이렇게 빼셨다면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들어가는데요. 이때 중요한 게 이 동그란 고리 부분의 실을 이렇게 감아주시면 얘가 나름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거든요. 이렇게 시작을 해서 여기 끝까지 작업을 해볼게요. 양쪽을 다 그렇게 돗바늘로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
요 위쪽은 이렇게 어깨 라인 다 연결을 마쳤고, 이렇게 이제 사이드 부분도 연결을 할 거거든요. 저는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서른일곱 코 계산을 했습니다. 실이 이 정도 필요하다고 하면 거기에 세 배를 이렇게 재서 이 정도 길이로 잘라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어깨 연결하셨던 것처럼 이제 한 코 한 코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돗바늘 넣어서 작업할게요. 양쪽 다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어깨 라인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 다 연결을 한 상태고요. 전 이 상태에서 한번 이제 겉면으로 뒤집어 주겠습니다. 이제는 여기 옆부분 팔을 뜰 건데 같은 무늬로 팔 부분 양쪽을 연결, 연결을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목 라인이 있는 부분이 이제 앞면이잖아요. 여기가 당연히 뒷부분, 등 부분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최대한 나중에 이제 연결할 때 연결 부위가 좀 숨겨질 수 있도록 최대한 이 부분에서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. 여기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대쪽도 여기 겨드랑이 부분이 살짝 뒤쪽에서 이제 편하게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팔의 전체 길이를 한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사십팔 센티미터 길이의 팔 한번 전 떠볼 거고, 이제 개개인마다 이제 팔 길이가 좀 차이가 있으니까요. 이 몸통 부분을 입어보신 상태에서 이제 팔 길이가 어느 정도 필요한가 여기 어깨 라인부터 이렇게 손 이 부분 끝부분까지 한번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저도 시작 부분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이제 다른 방향의 팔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. 요 끝은 이렇게 빼뜨기로 만들었고, 위쪽은 저희 계속 떴던 것과 같은 무늬로 떴어요. 저는 여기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저는 그냥 요 두 개를 다 찔러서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. 이 바깥면이 보이는 상태 그대로 쓸 거고, 실을 이렇게 구멍에 가지고 와줍니다. 그리고 사슬을 하나 떠서 이렇게 고정해 줄게요. 이 사슬은 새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예순두 개를 뜰게요. 예순두 개를 떴어요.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코 뒷산에 들어가서 빼뜨기를 뜹니다. 앞으로 열 개의 빼뜨기를 더 떠서 총 열한 개의 빼뜨기를 뜰게요.
이렇게 열한 개를 뜨셨으면 여기 빼뜨기 자리를 이렇게 바로 표시할게요. 그리고 실 감아서 지금부터는 끝까지 저희 뜨던 대로 이렇게 뜰게요. 실 감아서 직선에 넣고 가지고 와서 일, 이, 삼 번 중에 일 번을 이, 삼 번에 통과했죠. 그래서 이제 끝까지 여기까지 뜰게요. 이제 한 단을 뜬 거잖아요. 그 한 단에 해당되는 요 자리를 뜬 거고, 두 번째 단이죠. 그래서 그 옆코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먼저 할 거예요. 이 빼뜨기가 지금 뜰 이 단의 기둥코 역할을 하거든요. 이제 빼뜨기를 건너뛴 이 코부터 쭉 작업할 거고, 이 표시된 부분부터 끝까지는 빼뜨기로 작업하는 겁니다. 이 단을 먼저 쭉 뜨고 그리고 다시 삼 단까지 뜬 다음 되돌아올게요. 지금 삼 단까지 뜨셨잖아요. 삼 단을 이제 기둥코를 여기 세우지 않고 반대편에 세우고 올라왔어요. 그래서 여기는 막상 이렇게 붕 떠 있거든요. 고정을 위해서 이렇게 반대쪽 여기 연결고리에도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, 이제는 사 단을 떠서 내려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 단 부분에 기둥코가 될 부분에 이렇게 빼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즉 빼뜨기를 두 번 뜹니다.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는 하나, 둘, 세 번째 코가 이제는 기둥코 두 개를 건너뛴 이제 사 단의 첫 코가 되거든요. 코가 하나만 남거나 혹은 이제 이 코를 다 쓸 때까지 계속 반복해주세요. 그럼 저도 쭉 반복하고 돌아올게요. 원하는 만큼의 소매를 다 떴는데요. 이 마지막 코를 사슬을 하나 만들어 준 다음에 실을 잘라줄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이 정도로 딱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전체 소매 길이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길이로 자를 겁니다. 즉, 즉 여기 겨드랑이 선 그리고 그리고 다시 쭉 돌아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이 정도 길이로 잘라줄게요. 자르셨다면 지금 사슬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쭉 당겨서 이 끝에 사슬이 매듭으로 바뀌게 정리해줍니다. 그리고 돗바늘을 활용해서 지금부터 연결을 할 건데요. 자, 이렇게 돗바늘 연결하셨으면 여기가 아니고 이 반대쪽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때 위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는 게 중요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위에서 안으로, 그리고 두 번째 코에 들어가서 위에서 아래로, 그리고 이쪽도 위에서 아래로. 그런데 겉에 있는 코를 활용해 주세요. 이렇게 한 코 한 코 작업하다가 한 네 코, 다섯 코째 연결을 하셨다 그러시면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당겨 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쫀쫀하게 한 번씩 해줘야 계속 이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어주시고 다른 팔 한 번 더 만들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어서 또 이렇게 실을 정리하시면 팔은 끝나게 됩니다. 여기가 너무 파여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목 부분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저는 여기 뒷목 부분 작업을 할 거고, 이 시작은 어느 코든 상관없습니다. 대신에 여기 튀어나온 거, 들어간 거, 이게 각각의 한 단이라고 계산을 해주셔야 되고요. 여기서 시작할게요. 사슬을 우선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뜰 건데 열한 코 정도 떠올게요. 자, 근데 저희가 빼뜨기 작업을 할 거라서 이게 사실 팔 센티미터가 아니라 좀 줄어듭니다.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저는 팔 센티미터 준비를 했고, 자, 이제 저는 그 두 번째 코부터 빼뜨기 작업을 할 거예요. 쭉 빼뜨기를 한번 떠볼게요. 전 이렇게 열 코 작업했거든요. 그게 지금 방금 연결한 게 한 단이잖아요. 저희가 팔을 떴을 때랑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단 뜰 차례예요. 이 단을 떴다가 이 단을 뜰 차례인데 이제 방금 뜬 이곳의 빼뜨기가 이 단의 기둥코가 됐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바로 편물의 방향을 돌려서 여기가 아니라 이 두 번째 코에, 왜냐하면 이제 첫 코로 보이는 자리는 빼뜨기로 이 단의 기둥코니까요. 뒷가닥만 활용해서 빼뜨기를 뜹니다. 쭉 끝까지 뜰게요. 넥라인까지 다 완성했습니다. 그럼 이 결과물이 마음에 드시길 바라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